어느 목수의 집 짓는 이야기. 황학주. 기적처럼 바다 가까운 데 있는 집을 생각하며 살았다. 순서가 없는 일이었다. 집터가 없을 때 내 주머니에 있는 집, 설계도를 본 사람 없어도 집 한 채가 통째로 뜨는 창은 미리 완성되어 수면에 반짝였다. 나무, 야생화, 돌들을 먼저 심어 밤마다 소금별들과 무선전화를 개통해두고 허가받지 않은 채 파도 소리를 등기했다. 하루는 곰곰이 생각하다 출입문 낼 호공 옆 수국심을 호공에게 지분을 떼 주었다. 제 안의 어둠에 바짝 붙은 길고 긴 해안선을 타고 다음 항구까지 갈 수 있는 집의 도면이 고립에게서 나왔기에 섬들을 다치지 않게 거실 안으로 들이는 공법은 외로움에게서 배웠다. 물 위로 밤이 오가는 시간 내내 지면에 닿지 않고 서성이는 물새들과 파도의 도서관에 대해 이야기했다. 개가식으로 정렬된 푸르고 흰 책 등이 마을로 가는 징검다리가 되어줄 수 있을까? 바다 코앞이지만 바다의 일부를 살짝 가려둘 정도로 주인이 바다를 좋아하니 바다도 집을 좋아해 줄 수 있도록 자연으로 짓는 게 기본. 순서를 생각하면 순서가 없고 준비해서 지으려면 준비가 없는 넓고 넓은 바닷가. 현관문이 아직 먼데 신발을 벗고 맨발인 마음으로 들어가는 집. 내 집터는 언제나 당신의 바닷가에 있었다.